새정치 원내대변인 박완주입니다. 사월 이십사일 현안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친박게이트 사라진 당시 박근혜 후보 대선 캠프 불법 정치자금 육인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걱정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이완구 총리의 사의 표명으로 친박게이트가 마치 끝난 것처럼 새누리당 성완종 전 새누리당 의원의 특별 사면 문제를 들고 나왔습니다. 문제는 친박게이트입니다. 대선 자금, 불법 정치 자금이 이번 사건의 본질입니다. 성완종 리스트에 쓰여있는 팔 인방 중 누구 하나 검찰 조사를 받지도 않았고 새누리당 또한 관심 자체를 기울이려고 하고 있지도 않습니다. 이완구 총리가 검찰에 수시로 성완종 전 의원의 수사 상황을 체크했다는 것이 밝혀지고 있습니다. 홍준표 경남지사의 증인 회유 의혹도 드러나고 있습니다. 검찰의 수사 대상 일 호들의 거짓말과 은폐, 증인 회의 등의 증거가 밝혀지고 있는데 사라진 육인방의 수사는 착수도 못하고 있는 시점에서 김기춘 전 비서실장의 드러나는 거짓말, 오는 전화 다 받았다고 변명하는 이병기 현 청와대 비서실장이 백사십여 차례의 통화 기록, 정계 은퇴 선언까지 했지만 열여덟 차례나 만났다는 것이 밝혀진 홍문종 의원 등 이들에 대한 수사가 점점 더 어려워지는 것 아닌지 의문입니다. 지금은 물타기 할 때가 아닙니다. 이천칠 년 박근혜 경선 캠프에서 일했던 허태열 전 비서실장이 돈을 받았는지, 이천십이 년 박근혜 대선 캠프의 핵심 삼 인방이 돈을 받아 대선 자금으로 활용했는지 국민들은 명확한 해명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새누리당 기억 저편에 친박게이트 팔 인방 중 여섯 명이 사라지고 있습니다만 문제는 박근혜 대통령 최측근 박근혜 정권 삼 인방과 박근혜 후보 캠프 삼 인방의 부정부패 불법 정치자금 수뢰 의혹입니다. 새정치민주연합은 국민과 함께 꿋꿋하게 끝까지 친박 비리게이트의 처음과 끝을 낱낱이 밝혀낼 것을 약속드립니다.
청와대 우병우 민정수석, 황교안 법무부 장관은 친박게이트 수사에서 손을 떼야 합니다. 어제 김기춘 전 비서실장의 거짓말이 또 한 번 국민을 실망케 했습니다. 당초 김 전 실장의 해명과 달리 독일 아데나워 재단 측은 이천육 년 박근혜 대통령 일행의 유럽 한국 왕복 항로, 항공료를 지불하지 않았다고 밝혀 국제적 망신을 자초했습니다. 이로써 모든 비용을 독일에서 부담했기에 성 전 의원으로부터 돈을 받을 이유가 없다던 김기춘 실장의 말은 완전히 거짓말이, 거짓말임이 증명됐습니다. 이와 관련해 당시 박근혜 대통령 일행을 수행했던 정우성 비서관은 수행단의 유일한 실무자로 수행단의 유일한 실무자로서 경비관리를 도맡았을 가능성이 크다는 점 또한 주목되고 있습니다. 점점 드러나고 있는 친박게이트 팔 인방의 거짓말에 청와대 현직 비서관 또한 수사 대상에서 자유로울 수 없는 상황에서 자원외교에 대한 기획사정 의혹을 받고 있는 우병우 청와대 민정수석은 이번 사건에서 완전히 손을 떼야 할 것입니다. 오죽하면 새누리당 의원 입에서 민정수석은 검찰 수사를 시킨 게 아니라 정무적 판단을 하고 대통령의 국정 일정에 차질을 빚지 않도록 관리해야 하는데 그 역할을 못했다며 무능질책과 책임지라, 책임지라는 발언까지 나왔습니다. 국민들은 최악의 권력형 비리게이트 수사가 독립적으로 이루어지기를 바라고 있고 이를 위해 민정수석과 법무부 장관의 지휘 감독을 거절합니다. 청와대의 지휘 아래 새누리당과 검찰이 합세해 최악의 부패 사건인 친박게이트 무마하기 위한 대대적 물타기, 물귀신 작전을 펼치려는 것이 눈에 보이고 있습니다. 수사에 사실상 지침을 내리고 있는 새누리당과 황교안 장관, 우병우 수석 역시 즉각 검찰 수사에서 손을 떼야 할 것입니다. 어제 감사원의 금융감독원 기관운영 감사 결과를 발표했는데 금감원이 경남기업 구조조정 과정에서 특혜를 제공하고 주채권은행 등에는 부당한 압력을 행사했다고 지적했습니다. 경남기업에 대한 대해 대주주인 성완종 전 회장의 지분을 무상감자 후 출자 전환해야 한다는 회계법인과 신한은행의 결정에도 불구하고 사회적 지탄의 대상이 될 수 있으니 대승적 차원에서 동의하라며 압력을 가하고 각종 절차들을 무시하면서까지 불투명한 업무 처리를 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같은 부당한 업무 계획을 확인해 놓고도 감사원은 금감원장에게 당시 담당 팀장을 문책하고 앞으로는 법적 근거 없이 채권금융기관에 부당한 개입을 하는 일이 없도록, 없도록 하라고 주의 처분을 내리는 것에 그쳤습니다. 아무리 봐도 감사원의 감사 결과는 비상식적 조치로 꼬리 자르기식이라는 결과입니다. 금감원과 금융위원회의 수장에 대한 조사도 내용도 없이 모든 것이 다 실무자 책임이라는 결과를 내놓은, 내놓은 것은 현 정권 이른바 성완종 게이트를 빨리 마무리하고 싶어하는 박근혜 정부의 속내를 그대로 담은 수준에 불과합니다. 금감원은 법상 금융위원회의 지도 감독을 받아 검사, 감독하는 수행기관에 불과할 뿐이므로 이러한 전방위적으로 행사된 기업지원 외압건에 대해 금융위 등 정책당국과 협의 없이 업무를 처리했다는 것은 불가능한 일입니다. 감사원 지적대로 금융위원회가 설사 몰랐다고 하더라도 금감원에 대해 지도 감독 책임이 있는 만큼 직무유기에 대한 책임을 물어야 할 것은 자명합니다. 조사는 다 해놓고 문제는 다 밝혀놓고 결과는 꼬리만 잘라내는 마무리에 그친, 그치니 국민들은 이런 감사 결과 또한 특혜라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이에 새정치민주연합은 감사원의 금융위에 대한 추가 감사를 촉구하고 검찰 또한 감사원이 미처 밝히지 못한 외압의 이유와 배경에 대해서 명백히 밝힐 것을 촉구합니다. 지난 수요일 연말정산 후속 대책인 소득세법과 조세특례제한법 등 여덟 건에 대한 법안 심사가 예정되어 있었으나 새누리당이 당초 합의한 법안 외에 열세 개의 정부 법안을 상정하며 회의 진행을 방해했습니다. 서민 세 부담 줄이기를 논의하는 자리에 새누리당이 이 문제와 무관하게 그간 묵혀뒀던 정, 정부 법안을, 청부 법안을 열세 개나 끌고 들어와 혼란을 초래한 것입니다. 합의되지 않은 안건을 법안 소위에 마음대로 올리는 것은 국회의 합의원칙 위반입니다. 새정치민주연합에서 몇 달째 요구 중인 연말정산 원자료를 내놓지 않고 있으면서 정부가 원하는 법안은 꼭 통과시켜달라는 모순이 어디 있는지 분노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기재부는 무엇이 두려워 연말정산 관련 자료를 공개하지 않는 것인지 국민 앞에 대답해야 할 것입니다. 재작년 첫 세법 개정 발표 당시에도 현오석 부총리가 정부와 당이 긴밀한 협의를 통해 오천오백만 원 이하는 추가 세 부담이 없다고 공언했지만 지난 칠 일 기재부가 발, 발표 자료에 따르면 오천오백만 원 이하 이백오만 명의 세부담이 증가했고 특히 세부담 증가 칠십 퍼센트가 총급여 이천오백만 원에서 사천만 원 구간인 저소득층이었습니다. 문제는 새누리당과 정부는 중산층과 서민의 추가 세 부담이 있는 걸 미리 알고 있었다는 것인데 이천십삼 년 당시 이미 정부 여당은 삼천오백오십만 원 초과 오천만 원 연봉의 봉급생활자들의 세 부담 증가를 예측한 자료를 가지고 있었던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도대체 세금을 올린 근거가 있는 원 데이터는 공개조차 하지 않으면서 연말정산 꼼수 대책을 세우자고 하는 것을 어떻게 믿을 수 있겠습니까? 이제 다음 주 월요일 다시 한번 기획재정위원회 조세심사소위원회가 열립니다. 새누리당은 사월 임시국회에서 연말정산 후속 대책이 합의한 대로 먼저 또 제대로 해결할 수 있도록 협조해 줄 것을 간곡히 당부드립니다. 이상입니다.